안녕하세요. 켈리의 모닝콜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모닝콜을 들으며 잠재의식에 심고 정성으로 키우는 모든 생각들은 반드시 현실이 됩니다. 작은 성공을 통해 매일 성장하시는 여러분을 응원하며 켈리의 모닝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벤자민프랭클린의 명언을 전해드립니다. 가지고 싶은 것은 사지 마라. 꼭 필요한 것만 사라. 작은 구멍이 거대한 배를 침몰시킨다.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 돈을 많이 벌어야 하고 많이 번 돈을 잘 키워서 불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중요한 것, 바로 돈을 잘 지켜야 합니다. 돈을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정확한 목표를 세우지 않으면 그것을 향해 가는 길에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돈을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축을 해야 하는 목표를 명확히 정하고 그것을 실현할 데드라인을 세운다면 여러분의 소비 습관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돈을 썼는데 결과적으로 돈이 줄어들게 된다면 그것은 소비이고 낭비입니다. 하지만 돈을 쓰되 장기적으로 돈이 늘어나는 소비를 한다면 그것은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꼭 필요한 것에만 소비를 하고 장기적으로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것에만 투자를 하세요. 여러분에게 들어온 소중한 돈을 가치 있게 다뤄주세요. 여러분이 돈을 소중하게 지켜주면 돈도 여러분을 소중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의 확언을 들려드립니다. 켈리를 따라 확언을 외치시면서 댓글창에 확언을 열 번 필사해주세요. 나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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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 현명한 소비 습관을 심어주세요. 오늘의 확언을 댓글창에 따라 적으며 소비만큼은 현명하게 하겠다고 다짐해보세요. 반드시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지난날의 소비 습관은 이제 다 사라졌습니다. 돈을 소중히 아껴주는 여러분의 마음을 돈도 충분히 느낄 것입니다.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여러분은 현명한 소비를 통해 부자의 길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부자가 되는 그 길에 켈리가 함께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또 만나요. 이 비디오가 좋으셨나요? 함께 나누고 싶은 그분들을 지금 초대해 주세요. 알람과 구독도 설정하셔서 생각파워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가장 빨리 받아보세요. 켈리가 했다면 당신은 무조건 하실 수 있습니다.